안녕하세요. 양대산맥 양귀비입니다. 몇 가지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삼 년 전부터 현우 오빠를 짝사랑
이게 무슨 소리야?
안녕하세요. 양대산맥 양귀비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몇 가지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양대산맥 양귀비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몇 가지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. 먼저 저, 전해드릴 이야기에 앞서 제대로 된 전달을 위해 미리 작성해놓은 글을 보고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실 저는 삼 년 전부터 현우 오빠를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. 저 현우 오빠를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오빠는 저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죠. 그런 오빠에게 아, 나 안 할래!
아, 나, 나, 아, 나, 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
짜증나! 아, 그리고 이거 할 거 왜 주는 거야? <laughs> 사실 전해드릴 말씀은 이번에 케이비에스 이티비에 새로 생긴 코미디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개승자에 현우 오빠가 신인팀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토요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에 방송하는 개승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세 명 전부 다 하고 있는 일이 달라 다 같이 모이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영상이 늦어지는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. <laughs> 빠른 시일 내에 일주일에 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구독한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뭐? 조만간 처맞는 <laughs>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우리가 처맞는 게 아니잖아. 귀비가 처맞아야지.
그치, 이제, 이제 슬슬 맞을 때 됐지.
<laughs> 어.
아, 내가 처맞는다고?
어.